이거는 그냥 다 거품이면 거품.
음.
자동차 생각하면은.
원래 존나 비싼 거는 캄파놀로 뭐 이지랄라는 게 많이 썼었는데 비싼 거.
아니, 그 유럽 거. 근데 그거는 뭐 좀 약간 좀 쓰레기 느낌이던데.
예, 너무 비싸요.
그냥 감성 빼고는.
예.
어. 야, 저 아저씨 웬일로. 너무 앞서가는데.
뭐야?
죽었다.
밑에 있어.
또 봐.
대박, 밑에 둘.
오른쪽 둘.
어, 하긴 하긴.
큰 박스 하나, 작은 박스 하나. 구급 도구에 하나요.
예.
그거 살릴 거예요. 같이 있어요.
가자, 가자, 가자.
맞네, 역시.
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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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.
이제.
오, 예.
이제.
어디서 살아나지? 저기 있으면, 어디지?
이렇게 뭐 반대편이지 뭐. 아니면 중간이거나.
아니요, 또롱님 저긴데? 또꽁이 저긴데?
그럼 아직 안 살아났으니까 아마 내가 계속 여기 있으면 중간에 살아날 확률이 높겠네요.
일로. 어.
설마 여긴가?
아, 거긴 아닐 것 같아요. 아, 저기다, 저기다, 우리 스타팅, 우리 스타팅, 우리 스타팅.
중간이나 저 끝에. 네. 더 들어가세요.
갔어요, 갔어요, 우측으로.
안 보임. 아,
우리 봤어요. 또, 꾸갱, 우리 봤어, 우리 봤어.
중앙에 일단 안 보이고. 나 앞에 있다. <laughs> 나 앞에. <laughs> 머리 맞았네.
가자.
중앙에 둘. 까부는 척 하네.
어, 던진다, 던진다. 어, 가만히 싸워.
갑시다. 앞에 둘. 셋.
아이.
바로 앞에. 에이, 개새끼 뛰는다.
오케이.
저거 머리 맞았고.
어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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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죽어라.
뒤치기 와요.
가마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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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마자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가마주고, 가마주고. 싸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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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고.
쏘고.
어, 씨발, 못 먹게 맞았어.
쏘세요. 난 모르겠다. 쏘라니까 아저씨 살아났잖아.
나 죽은 줄 알았어요.
<laughs> 살아난지 모르고 있어.
예.
<laughs> 기어다니고 있어.
<laughs> 나 살아난지 몰랐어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
I'm bleeding out.
오케이.
웃겼어.
죄송합니다.
<laughs> 폼 보니까 뭐, 모르고 있는 그 폼이더라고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잡으세요.
오케이.
얘네 가운데 아직 안 왔어요.
가운데로 와주세요. 너무
밑으로 내려갔어요. 밑으로, 밑으로. 둘 다.
하나가 안 보인다.
밑으로 내려갔어요. 밑으로.
안 보여. 그냥 중간에 먹읍시다, 우리.
네. 네. Heal 없어, heal 없어, heal 없어, heal 없어. 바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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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꿨어. 아, 어. 잠깐만요.
안 보임. 여기 있으면 앞에 있을 거야. 100%.
여기 올라가, 여기 강가 보급 뜯고 올라갔어요. 올라갔어요. 뭐 깔았다, 저기.
나 앞에 있다. 둘 있다. 아이씨.
하나 다운.
여기. 딸피.
다운.
오케이. 유탄입니다. 빨리 잡아야 돼요. 안 그러면 나 죽는다. 고고고고고고고고.
병신이 어디서 유탄을 쏘고 지랄이야.
아이씨. 이게 버그가 잘 안 되는 거 보니까 렉입니다. 온다. 셋 있네요. 5 3 타임도 있고. 아, 저거 딸피. 셋인 것 같다.
올라가는 중.
오른쪽에 하나 있나?
아, 이 새끼, 씨발, 캠프팀이 있어, 이 족같은 게.
다운됐고.
하나 도움 떴고. 그러니까 오른쪽 점만 잡으면 돼요.
응.
아, 존나 도망간다.
존나 개새끼네, 저거.
따라가지 말고.
따라하지 말라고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예.
아, 이 씨발. 싸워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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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줘. 싸워줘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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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안 맞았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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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빨리, 빨리, 빨리.
나 죽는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나 죽는다. 아. <laughs>
가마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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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마자. 아, 잡았다. 오케이.
혼자 다 잡아요. 그렇지. 한 방. 헐. 헐.
오케이, 오케이. 포기하지 말고.
다음.
앞에 있어요.
어디? 아, 왔다.
바로 앞에.
연병이다. 역시 이럴 때는 행동 빨라. 존나 빨라. 미친.
장들 없습니까? 없으시구나.
Take point. I gotta patch myself up.
I see him. Pick him up. 오. 집산데? 일단 살짝 빼고.
Look alive! Target down.
저 길 좀, 길, 길, 길 좀.
걸렸어요. 다운.
끝?
Someone cover me while I take care of this.
응.
어?
때려, 때려, 때려. 개새끼야.
넌 됐고. 저길 보고. 우리 starting일 것 같아요.
우리 편, 같은 편인 척 하면서 오네?
압박, 압박, 압박.
난 뒤에서 걸어오길래 뭔가 했네.
여기 살아났어. 일단 째고 있어, 우리 starting에서.
이렇게 뒤에서 총 한 방 쏴주세요.
They're down to their last group. Downed one.
폭탄 깔아놨고.
갑옷 깨놨어. 그냥 push, push.
어.
라이님 잡으세요. 나
That's it. We're done
네,
살려주면
here.
네,
고맙지.
Let Command know we're coming home.
오케이. 맞습니다.